안녕하세요 여러분. 내맛대로 내멋대로 내 맛 내 멋입니다. 오늘은 지금 이 재료를 이용해서 김밥을 한번 말아보려고 합니다. 김밥이 먹고 싶다는데 <clears throat> 냉장고 열어보니까 재료가 마땅치가 않네요. 저는 간단하게 아주 맛있는 김밥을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마침 사각 어묵이 엊그제 사다 놓은 사각 어묵이 요만큼 남아있고, 그 다음에 이것은 어저께 채취해 놓은 망초나물입니다. 망초나물 데쳐서 지금 꼭 짜놨습니다. 얘는 김장김치 통으로 머릿부분만 잘랐습니다. 이렇게 길게 이렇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이용해서 맛있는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사각 어묵을 가능하면 얇게 채치듯이 썰어줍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하는 게 도마가 아닙니다. 우유팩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활용해 보세요. 활용하는 집들 꽤 있을 것 같습니다. 냄비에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무엇에 쓸 거냐면은 조금 전에 채쳐 놓은 어묵을 갖다 데칠 겁니다. 어묵 넣어서 지금 한번 데치겠습니다. 어묵 데친 거를 채반에다 붓습니다. 저는 이렇게 어묵을 데치어서 씁니다. 이유는요, 이겁니다. 프라이팬에 불을 올리고 얘는 예열을 안 해도 됩니다. 조금 전에 데쳐 놓은 어묵을 그냥 넣습니다. 그리고 식용유를 넣습니다. 그리고 간장을 넣습니다. 살짝 눌러붙는 것 같은데 물을 넣겠습니다. 물 이 정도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올리고당 조금만 추가하겠습니다. 거의 다 먹어서 <laughs> 올리고당. 그리고 마늘을 넣었습니다. 올리고당은 여러분 식성대로 많이 넣으셔도 되고 저는 조금만 넣었습니다. 올리고당도 똑 떨어졌네요. 주변에 가까운 마트가 없어서 마트에 한번 가려면 10분은 차를 몰고 가야 돼서 조금 불편한 면이 있습니다. 저희 집은. 자, 마늘을 넣어서 섞으면은 이렇게 물기가 촉촉합니다. 다시 불을 넣고 살짝 조금 더 졸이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깨 넣고 후추 조금 넣고 쫑쫑 썰은 파를 넣었습니다. 지금 바닥에 물기가 이 정도 보이시죠? 그럼 불을 끕니다. 여기에 고춧가루를 듬뿍 넣으셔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오늘은 김치가 매콤하기 때문에 고춧가루는 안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밑반찬으로 드셔도 됩니다. 자, 끝났습니다. 그리고 망초나물에 아까 쫑쫑 썬 파 조금, 소금, 그 다음에 참기름으로만 묻혀놨습니다. 그리고 김장김치, 배추김장김치 참기름으로 버무려 놨습니다. 역시. 자, 이제 김밥을 말아 보겠습니다. 김밥을 싸 보겠습니다. 여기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김밥김 있죠? 저 이거 3등분 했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3등분. 얘를 대각선으로 놓습니다. 절대 김밥 옆구리 터지는 일이 99.9% 없을 겁니다. 여러분 활용해 보세요. 자,
뚜껑 결합 손잡이를 잠김으로 돌려주세요.
밥 놓습니다. 밥은 양념 안 했습니다. 저는 가능하면 양념 같은 거 잘 안 합니다. 밥을 놓고 여기에 배추김치 넣겠습니다. 넣고 그 다음에 아까 어묵 많이 넣습니다. 어묵 듬뿍 듬뿍 넣고 그 다음에 망초나물. 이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고 시금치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냉장고 털어서 하는 음식인데 망초 넣습니다. 듬뿍 싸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김에다 3분의 1 낸 김 대각선으로 놓습니다. 김밥 두 줄을 다 쌓았습니다. 잘라보겠습니다. 자, 속이 이렇습니다. 시중에서 파는 알록달록한 그런 김밥은 아니지만 냉장고 털어서 김밥 쌓았는데 맛 꽤 있습니다. 여러분도 냉장고 털어서 시금치 없으면 부추를 넣어도 되고. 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일단은 꽁다리 한번 맛을 볼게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너무 맛있습니다. 굳이 시금치 안 넣어도, 개인적으로 시금치를 별로 선호하지는 않는데 들나물을 넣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새콤달콤하고 김치가 매콤하고 어묵도 맛있고 망초나물도 맛있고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냉장고를 한번 열어보세요. 김밥이 먹고 싶으시다면 냉장고를 털어서 여러분 나름의 김밥을 한번 싸보세요. 이상으로 내 맛대로의 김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